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알부민 수치는 간 신장 질환을 선별하고 추이를 지켜볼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알부민 수치가 낮을수록 위험한데요. 간 기능뿐 아니라 신장에서 혈중 알부민이 계속해서 빠져나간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염증과 쇼크, 영양실조로 인해 알부민은 쉽게 보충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소화흡수율이 떨어진 암 환자는 설사가 반복되면서 알부민 수치를 정상화하기 어려운데요. 이번 시간에는 알부민 수치의 중요성과 회복 방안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알부민은 혈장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단백질인데요. 삼투압을 조절해 혈관에서 액체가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는 복수와 연관이 깊습니다. 또 알부민 수치가 높아야 세포 조직에 다양한 영양분을 제공할 수 있는데요. 복수를 대량으로 천자하는 경우는 알부민 주사를 함께 투입합니다. 알부민은 혈장보다 네 배나 높은 삼투압을 가지고 있어 주사 시 천천히 투여합니다. 보통 백 밀리리터 기준 최소 네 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복수 일 리터에 팔 그램의 알부민을 주입합니다. 하지만 하루 소변으로 배출되는 염분이 삼십 밀리몰이 되지 않는다면 이뇨제 사용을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초기에 알부민 주사를 맞으면 단기간에 효과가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삼투압 역할이 우선 해결되기 때문인데요. 알부민 주사 이후에는 수분 재흡수가 일어나면서 소변을 많이 배출합니다. 알부민 주사는 응급처치입니다. 정상 수치를 넘어서는 알부민은 모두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근본적인 관리가 병행되지 않고서 알부민 주사만 활용한다면 스스로 알부민을 합성하는 기능을 떨어뜨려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알부민 수치가 회복되지 않아 고민하고 계신 간암 환자의 경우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동물성 단백질, 붉은 육류는 피하시고 식물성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 천연 효소들로 보충해 주시면서 알부민 주사를 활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간혹 환자분들 중 컨디션은 좋지 않은데 알부민 수치는 정상 범위인 경우가 있습니다. 의아해하실 수 있는데요. 평소 수분을 잘 섭취하지 않거나 체액이 부족한 경우, 간경화로 인해 혈액량 자체가 줄어든 경우 상대적으로 알부민 수치가 정상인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알부민은 전적으로 간에서만 합성됩니다. 혈액의 정상화를 통해 풍부한 영양소를 간에 공급하고 단백질이 잘 합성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사 결과 지표는 참고하시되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회복에 집중할 수 있는 계획을 구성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